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무엇보다 부활의 계절을 살아가고 있는데요. 이 한 주간도 부활의 증인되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부활의 능력을 드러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, 구약성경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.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아합왕 시절에 일어났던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아합왕이 살던 왕궁 주변에 나봇이라는 사람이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그 포도원이 얼마나 좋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합왕이 그 포도원을 탐내게 됩니다. 그래서 자신에게 팔라 얘기하는데요. 나봇은 그 포도원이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럴 수 없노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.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 아닙니까? 그런데 아합은 그 포도원을 가지지 못하게 되자 말씀을 보면 심지어 식음을 전폐할 정도로 근심에 빠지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를 곁에서 지켜보던 아내 이세벨 여왕이 계략을 꾸밉니다. 사람들에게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 하는 그런 고발을 하게 했고요. 그로 인해 결국 나봇이라는 사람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. 그 다음이 바로 오늘 제가 읽어드린 이 말씀입니다. 아합이 나봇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는 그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내려갔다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오늘 우리가 받아야 할 분명한 교훈이 무엇입니까? 여러분, 아합 왕 한 나라의 왕입니다. 뭐가 부족합니까? 이미 본인에게 주어져 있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? 내게 주어져 있는 것에 감사하고 거기에 마음을 두었더라면 나봇의 포도원에 그가 마음을 둘 일도 없고 그것 때문에 전전긍긍할 일도 없고 심지어 이렇게 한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. 그런데 아합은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. 아니, 만족하지 못했습니다. 또 다른 것에 눈길을 두었고요. 그것을 어떻게든 자신의 것으로 삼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. 게다가 그의 아내였던 이세벨은 그와 같은 남편의 잘못된 일에 함께 동조해서 결국은 소중한 한 생명을 빼앗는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. 이 부활의 계절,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? 그것을 보고 그것을 만족하는 것, 거기서부터 우리의 신앙생활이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. 구원의 은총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 각자에게 달란트를 주셨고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도 허락해 주셨고 내게 직장과 사업장, 내 삶의 자리 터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감사의 이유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. 그리할 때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는 기쁨이 될 것이요 감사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. 이 하루 또 이 한 주간 그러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